2024년 11월 을해월 신금일주 운세. 1. 갑진년 을해월 신금일간 운세. 신금일간의 특성. 신금은 작은 칼이나 보석과 같이 세밀하고 정교한 금을 의미하며 예민하고 신중한 성향을 보입니다. 신금은 스스로를 갈고 닦아야 빛나기 때문에 어려운 환경에서 성장할 때 발전합니다. 이 신금일주가 을목을 만나면 편재에 해당하는데 금은 예리한 바늘이고 을목은 실로 볼 수 있는데 바늘에 구슬을 꿰고 있는 모습이다. 신금은 먼저 사주원국의 병화인 태양을 만나야 자기 가치가 반짝반짝 빛이 나고 존재의 가치가 상승한다. 이 신금일주 중에서 의류, 활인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유리한 시기가 되면서 남자 사주는 여성 고객들이, 여자 사주는 남성 고객들이 몰려드는 시기가 되면서 재물을 축적하는 시기가 된다. 삼신금일주의 사주원국에 병화가 없으면 우산지목의 모습으로, 즉 산에 소를 메어놓아 소 있는 근처로 풀 나무가 자라지 않는 형상이니 을목이 자라서 번지려고 하면 신금이 잘라버린다. 을목이 재성이 되니 자기가 도전하는 일 또는 계획한 것에서 절반도 성취하지 못한다. 사신금일주는 천간과 지지를 합해야 만족한 성취를 하는데 신금이 을목을 금극목으로 자르기 때문에 남자에게 을목은 부인인데 금극목이 되는 형국이니 부인을 항상 기를 죽이는 사람이 되기 쉽다. 옷 또한 조금만 성질이 나도 쉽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거나 행동하기 쉽다. 을목이 재성인데 습목이라 병화가 없어서 목생활을 잘하지 못하면 재성운이 불리하여 재물을 축적하기 어렵고 이전에 돈이 많아도 그 돈을 제대로 쓰지 못한다. 육신금이 재성을 취하기가 갑목보다는 수월하다고 볼 수 있다. 신금일 간나의 을목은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는 편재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바로 쏙쏙 뽑아 쓸 수 있는 공유된 재성이기에 쓸 수 있는 기한이 한계가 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을목이라는 오행의 특징 때문이다. 칠입동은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로 만물이 수축하고 에너지가 내재되는 시기입니다. 금은 가을의 기운에 속하지만 입동 이후로는 수의 기운이 강해지기 시작합니다. 금의 기운은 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신금일간에게 입동은 새로운 기회와 변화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팔해수는 깊고 큰 물을 의미하며 사고의 확장과 내면의 탐구를 촉진합니다. 해수는 신금의 에너지를 보강해주면서 상관의 역할로 창의력과 독창성을 부각시킵니다. 상관은 규칙을 깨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별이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전통적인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와 창의적인 활동에 집중하게 됩니다.
구상관인 해수의 흐름은 신금을 부드럽게 만들어 변화를 유도합니다. 직업, 인간관계 또는 사고방식에서 변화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즉, 상관은 자유로움을 추구하지만 신금은 원래 신중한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내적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해수는 학문적 탐구와 지혜를 상징합니다. 공부나 자기 개발에 좋은 시기입니다. 12운성 22운성은 목욕은 생명력이 있지만 아직 연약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보호를 받아야 하는 시기이므로 무리한 도전이나 큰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상관이 목욕지이니 유혹에 약해서 음란색정에 빠지기 쉽고 본인 뜻대로 일을 성취하기는 어려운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갈등과 도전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상사나 권위자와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또한 묵묵히 자기의 일에 집중하면서 오지랖도 불리하기 때문에 자제하면서 어려운 시기에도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진년 을해월 일주별 운세 신사일주, 신유일주, 신축일주. 역마살 변화와 변동을 상징하는 신살로 역마살이 있는 사람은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역마살은 항상 움직이고 싶어하는 성격을 나타내며 새로운 도전, 시작과 다양한 경험을 즐깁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기운으로 체력과 건강에 좋습니다. 보통 한 곳에 정착하기 어려워 항상 자유롭고 독립적인 환경을 선호합니다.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좋아서 변화와 변동에 잘 적응하며 이를 기회로 삼습니다. 조직에서 무리를 잘 이끌고 목표를 위해 노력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합니다. 매사 빠르게 움직이고 싶어하며 성급하고 자존심이 강한 성향이 있습니다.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는 성향으로 삶에 대한 만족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역마살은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부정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즉, 대운과 세운에 따라 역마살의 영향력이 달라지므로 원국을 잘 살펴본 후 이를 잘 활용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사일주일 운세 특징. 일재성인 갑목과 을목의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재물과 직장운에 영향을 미칩니다. 재성은 재물이나 물질적 이익을 의미하는데 신사일주는 재성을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지나치게 재성에 집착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일지에 정관이 있고 상관이 이를 견제하는 상관경관이 될 때 상관은 창의적이고 개방적인 성향을 나타내지만 정관은 규범과 법을 지키려는 보수적 성향을 가집니다.
이 두 기운이 충돌할 때 직장 내에서 규율과 창의성 사이에서 갈등을 겪을 가능성이 큽니다. 상관견관이 과하게 발현되면 직장 내 갈등이나 상사와의 마찰이 있을 수 있으며 지나친 자유로운 행동이 직장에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삼사해충은 특히 신사일주에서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화의 확장과 해수의 응축이 상충하면서 내면의 갈등을 겪게 되고 손해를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재물적으로는 큰 수익이 있어도 이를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사건이나 사고에 주의해야 하며 건강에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도 큽니다. 비뇨기, 심장, 혈압, 당뇨 등의 질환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해일 역마살이 발현되면 역마살의 기운이 강해지며 이는 이동수와 변동운을 나타냅니다. 해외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비즈니스나 무역, 외교 등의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운세입니다. 신사일주는 기본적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이런 변동이 직장운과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직 직장운에서 해외 파견이나 출장, 이동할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이는 재물운에도 연결됩니다. 해외 시장 진출이나 무역 활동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때 사해충이 발현된다면 불의의 사고나 건강 문제로 인해 이동과 관련된 손해를 볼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재물 축적에서는 역동적인 기운이 있기 때문에 고정된 수익보다는 변동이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재성을 잘 다룰 수 있다면 재물운이 강하게 발현될 수 있지만 과한 욕심은 피해야 합니다. 신유일주 1. 운세 특징. 일신유일주가 운에서 재성인 갑목과 을목의 재성운이 강하다는 것은 재물적 기회가 늘어나거나 경제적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온다는 의미입니다. 신유일주는 기본적으로 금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재성운이 발현되면 금전적인 운이 상승하고 재물적 성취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때 재성을 적절히 다루지 못하면 과욕이나 무리한 투자로 손해를 볼 수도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관인 해수는 창의성, 혁신성, 그리고 기존의 틀을 깨는 성향을 나타냅니다. 신유일주에서 상관이 발현되면 직장에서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능력이 발휘될 수 있지만 상사나 규칙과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은 규율을 벗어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직장에서 자신의 의견이나 방식을 지나치게 고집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관을 잘 활용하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삼역마살이 발현되면 이동과 변동이 활발해집니다. 특히 직장운에서 해외 출장, 이동 또는 다른 지역에서의 근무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사업이나 무역과 같은 활동에서 해외 진출이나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변동과 도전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4. 이렇게 상관과 역마살이 동시에 발현되면 직장 내에서 기존의 틀을 벗어난 변화나 혁신을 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직장 내에서 주목받거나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지나친 독단적 행동은 갈등을 초래할 수 있으니 조화롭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역마살로 인해 직장이나 업무 환경의 변동이 예상되므로 새로운 도전이나 변화에 열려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오재물운을 보면 상관의 창의성과 역마살의 활동성이 결합되면 재물운에서도 큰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무리한 계획을 세우거나 위험한 투자를 감행할 경우 상관의 성향으로 인해 손해를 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은 움직이는 돈이기 때문에 변동이 많을 시기일 수 있으며 이를 잘 관리한다면 큰 재물을 얻을 수 있지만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신축일주 1. 운세 특징. 이 신축일주가 갑진년에는 인성운이 강한 해인데 인성운은 학습, 지식, 보호를 상징하며 신축일주에 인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직장 내에서 지적 능력이 발휘되거나 업무 능력이 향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성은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므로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으며 상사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얻는 운입니다. 두갑목과 을목의 재성운은 재물을 의미하며 강한 재성운은 물질적 기회와 재정적 성공을 예고합니다. 신축일주에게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면 부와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지만 재성은 인성을 극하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재물에 집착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재물운이 강할 때는 무리한 재테크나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한편 월운에서 만난 상관인 해수는 창의력과 규칙을 깨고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성향을 가집니다. 이렇게 월운에서 상관을 만나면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혁신적이거나 창의적인 일을 시도할 수 있는 운입니다. 직장 내에서는 기존의 방식에서 벗어난 새로운 방식이나 아이디어를 제시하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관이 원국에 있고 운에서 만나서 지나치게 발현되면 규칙을 무시하거나 상사나 조직 내 규율과 마찰을 빚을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자유롭고 개방적인 분위기를 추구하는 만큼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를 잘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역마살의 발현은 직장이나 업무에서 변동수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즉, 역마살이 발현된 신축일주는 해외 출장이나 새로운 사업 기회를 모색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도 부서 이동이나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역마살의 기운이 발휘되면 안정적인 직장 생활보다는 변동이 많은 환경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으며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육재물 운은 특히 이 시기에 매우 역동적일 수 있습니다. 재물 운이 강한 만큼 재정적 기회가 늘어나지만 상관과 역마살로 인해 빠른 변화와 이동성이 동반됩니다. 이 시기에 큰 재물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금전적 활동은 피해야 합니다. 재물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한 계획이 필요하며 변동을 예상한 재정관리가 중요합니다. 7한편 직장 내에서 상관과 역마살의 기운으로 인해 새로운 기회와 변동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상관의 창의성과 역마살의 변동성이 결합되면 직장 내에서의 변화나 혁신적인 기회가 생기며 특히 해외 비즈니스나 이동과 관련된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상관으로 인한 조직 내 갈등 가능성을 유념해야 하며 특히 지나친 독단적 행동은 직장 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마살의 긍정적인 기운을 잘 활용하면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기회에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신해일주, 신묘일주, 신미일주. 지살 일지살은 동서남북의 방위를 의미하며 문을 두거나 사업을 하는데 유리합니다. 지살과 육해살이 함께 있는 사람은 화재나 도난, 교통사고 등에 주의해야 합니다. 지살과 역마살이 있는 사람은 외국과 인연이 있으며 보험, 관광, 통신, 무역업 등에 적합합니다. 지살과 역마살, 편관, 상관 등을 모두 가진 사람은 외교관이나 로비스트, 운반업 등에 적합합니다. 이 지살은 사방을 돌아다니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상징합니다. 지살이 있는 사람은 어려움에 부딪혀도 위서른의 보호를 받습니다. 월주의 월지에 지살이 있는 사람은 사회적으로 도움과 사랑을 받고 일주의 일지와 시주의 시지에 지살이 있는 사람은 가족적으로 도움과 사랑을 받습니다. 그러나 지살이 있는 사람은 부모님의 은혜를 잊고 머리는 총명하지만 리더십과 관리 능력이 부족하여 사업을 하려면 후원자가 필요합니다. 삼지살이 있는 사람은 순수하고 창의적이며 여행과 사색을 좋아합니다. 자신의 생각에 몰입하기도 하지만 변화를 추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수동적이고 소극적이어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자립심도 강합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칭찬받기를 좋아하지만 부모님의 보살핌에 익숙해져서 고마움을 잘 모르는 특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신해일주일 운세 특징. 1. 갑목과 을목의 재성운은 물질적 재화, 돈, 재산과 관련된 운을 의미합니다. 강한 재성운이 들어오면 재물과 관련된 기회가 많아지고 금전적인 성과를 얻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특히 을해일주는 재성이 강하면 금전적 성취가 빠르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만 원국의 재성이 견실투출, 투간한데 운에서 재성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이런 사주는 재물에 대한 욕심이 지나치거나 감정적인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금전 관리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직장 내 금전적 거래에서 신중해야 합니다. 이 일지의 상관인 해수는 월지의 해수를 만나면서 상관운은 창의성과 표현을 나타내며 직장에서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 새로운 방식으로 일하거나 개인의 독창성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렇게 강한 상관운이 들어오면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게 되며 직장에서 자유롭고 독립적인 경향이 강화됩니다. 3. 그러나 원국의 상관이 견실투출, 투간한데 운에서 상관운이 지나치게 강하면 상사나 동료와의 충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 내 규칙이나 권위를 도전하는 경향이 나타날 수 있어 이런 점에서 직장 내 갈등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해해 자형은 충돌, 갈등, 어려움을 의미하는데 특히 해의 자형은 물의 기운이 과하게 충돌하면서 정신적, 감정적 불안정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해수의 기운이 과하면 마음이 쉽게 흔들리고 결단력이 떨어질 수 있으며 주변과의 갈등이 잦아질 수 있습니다. 오직장운에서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 오해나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있고 재물운에서는 의외의 지출이나 재정관리에 혼란이 올 수 있습니다. 물 흐름이 균형을 이룰 경우 금전적인 손실이나 재정적 불안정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재정관리가 필요합니다. 신묘일주일 운세 특징. 이 신묘일주에서 해묘목국이 작용할 때 해수가 상관운으로 들어오면 재물운과 직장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즉 상관은 표현력, 창의성, 규칙을 깨고 새로운 방식을 추구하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상관이 강하게 작용하면 기존의 규칙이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려는 성향이 강해집니다. 특히 신묘일주는 기본적으로 강한 개척 정신과 독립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관운이 들어올 때는 이를 더욱 강하게 발휘합니다. 따라서 상관운은 재성과 연결될 때 금전적 기회를 창출하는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으나 동시에 감정적인 기복이나 재물의 유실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해수의 상관운은 묘목을 지원하는 구조이므로 재물운 측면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거나 창업, 투자 등에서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해수는 유연성과 지혜를 상징하므로 이 시기에는 재물에 대해 유연한 접근과 전략적 관리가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3. 그러나 상관운은 종종 지나친 자율성과 자유로움이 동반되기 때문에 금전 관리를 소홀히 하거나 무리한 투자를 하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목 기운이 강한 형국에서 상관운까지 들어오면 지출이 많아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따라서 재정 계획을 꼼꼼하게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이 시기에는 직장에서 기존의 틀을 깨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역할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해묘목국의 목 기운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직장에서의 성장이 촉진되며 상관운이 그 성장을 더욱 가속화합니다. 그러나 상관운은 때때로 직장에서 갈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묘목국의 강한 목 기운은 고집이나 독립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데 이로 인해 상사나 동료와의 마찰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하고 타인의 의견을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만약 해묘목국에서 목 기운이 지나치게 강할 경우 과유불급, 고집이 세지고 융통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과 재물운에서 너무 독립적으로 행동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고집할 경우 불필요한 마찰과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관운이 들어온 시기에는 더 많은 융통성과 협력의 자세를 갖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 원국에서 목이 희용신이면 발복하는 월운이 될 것입니다. 신미일주 1. 운세 특징. 일일주공망은 주어진 운세가 일시적으로 비어있거나 예상치 못한 결핍이나 공허를 경험할 수 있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는 운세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거나 기대했던 성과가 미흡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특히 일주공망이 발현되면 일지와 관련된 사건들이 무의미해지거나 허무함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신미일주는 근본적으로 안정적이고 인내심이 강한 성격이지만 공망이 발현되면 이러한 특성이 제어되지 않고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계획이 불안정해지거나 성과가 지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삼한편 해미목국은 안정적이고 꾸준한 재정 성장을 의미합니다. 해수가 미토를 통해 목 기운을 형성하고 이는 재물과 관련된 성장의 에너지를 지원합니다. 그러나 일주공망이 발현되면 예상했던 재정적인 성과가 줄어들거나 일시적인 재정적 불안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투자 기회가 열리지만 이 시기에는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재정 계획이 더 적합합니다. 공망의 영향으로 인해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면 손해를 볼 수 있으므로 눈에 보이는 즉각적인 수익보다는 점진적으로 재산을 늘리는 전략을 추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공망 시기에는 재정적 관리가 어렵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보수적으로 재정을 운영하고 과도한 소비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직장에서의 인간관계도 일시적으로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상사나 동료와의 갈등이 발생하거나 소통이 어려워질 수 있으니 이 시기에는 융통성과 유연함을 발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